어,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조금 쉽게, 어쩌면 너무 쉽게 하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끝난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 더 이상 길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어, 사람들이 어, 너무 쉽게 혹은 어쩌면 쉽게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관계가 무너질 때 혹은 신뢰가 다 깨져버릴 때, 아니면 거듭되는 실패를 경험할 때요, 계속해서 실패를 반복하게 될 때, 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의 어떤 현상이겠죠. 인간, 인간의 연약함이 나타나는 현상일 텐데, 어, 사람들의 입에서 관계가 깨지거나 신뢰가 무너지거나 실패가 계속 반복될 때 본능적으로 끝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우리의 인간은 이렇게 연약해서 끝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내뱉는 그런 순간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거기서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수도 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끝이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이제 일하기 시작하신다라는 이야기를 성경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날주 본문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날주 본문들을 통해서 완전히 무너진 왕국, 이스라엘 왕국의 이야기를 좀 다루게 되고, 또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그 유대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회개로 초청하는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게 될 것 같고요. 모든 소망이 끝난 것처럼 보였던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 그 이후에 끝이 아니라 부활이 등장하는 것, 그리고 핍박받는 초대교회의 이야기 속에 다시 한번 영광의 주님을 발견하게 되는 이런 말씀들을 좀 상고하는 가운데, 이 본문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특별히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에서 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좀 발견하길 원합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죠. 이스라엘 세 번째 왕, 이제 통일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이 분열이 됩니다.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는데요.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이제 남유다를 통치하고 난 후에 백성들이 이 르호보암 왕에게 찾아가서 당신의 아버지 선대 왕 솔로몬 왕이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준 그 멍에를 조금 가볍게 해주시기를 간청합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요, 어, 그 원로들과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젊은 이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젊은 신하들의 어쩌면 교만한 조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런 거죠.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은 선대 왕이었던 아버지 솔로몬 왕이 자신들에게 준 그 무거운 멍에를 조금 줄여주기를 원했지만 르호보암 왕은 오히려 그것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백성들에게 줍니다.
어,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잘못된 말, 잘못된 선택, 한 번의 선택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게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어, 열두 지파로 되어 있던 그 통일 이스라엘이 이제 열 지파와 두 지파, 정확히는 열 지파 반과 한 지파 반으로 쪼개지는 일이 이제 이때 일어나게 됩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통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분열이 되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찢어지는 상황인 거죠. 언약 공동체로 모여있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갈라서게 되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허락하셨던 그 언약이 있는데 그 다윗 언약이, 다윗의 언약이 흔들리는 상황이 이때 일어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 인간들의 약한 시선으로 볼 때, 아, 이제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무너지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 이스라엘에게 펼쳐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말했겠죠. 아, 이제 우리나라는 끝이 났다. 우리 이스라엘은 이제 끝났다. 더 이상 길이 없구나. 이렇게 말했을 때 여러분, 역대하 십 장에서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실패라고 하는 것이요, 우리한테는 실패지만 하나님에게 사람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기 때문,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추거나 무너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분열될 것을 예고하셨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분열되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분열 이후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나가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자 다른 날조 본문입니다. 스바냐, 스바냐 이 장에서는요, 매우 분, 무거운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어제 우리 잠시 살펴보았는데 스바냐 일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하는 그 여호와의 날을 선포했다는 것을 우리가 일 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스바냐 이 장의 분위기는 이 일 장에 이어지기 때문에 계속 무거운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우리 스바냐 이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스바냐 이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죠. 모이라, 찾으라. 하나님께서 모이라, 찾으라, 겸손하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들의, 연약한 인간들의 눈으로 볼 때는 이제 더 이상 회복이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그런 때입니다. 너무 늦은 것 같은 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그 심판의 날은 무조건 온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 이제 이 심판을 멈출 방법이 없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돌아올 수 있는 문을 열어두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죠. 모이라, 찾으라, 겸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조금 쉽게 말합니다. 이제 끝났다. 우리나라는 망했다. 이 세대는 끝이 났구나 라고 사람들은 조금 쉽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모든 상황, 우리 인간들의 연약함으로 바라볼 때 아, 이제 끝이 났구나, 길이 없구나, 회복할 수 없겠구나라고 말하는 그 어려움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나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스바냐 이 장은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은 멸망보다 먼저 회복을 준비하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선포를 스바냐 이 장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자들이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이제 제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따르던 그 선생님이 이제 죽었구나. 우리는 이제 끝이구나. 더 이상 우리의 선생님과 함께할 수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던 그런 순간이었겠죠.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두 제자의 얼굴에는 당연히 실망과 절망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의 이야기인데요. 우리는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 믿었노라. 예수님에 대해서요. 우리는 그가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 믿었노라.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다. 그분이 돌아가셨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실망과 절망 가운데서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그러나의 자리예요. 제자들의 입장에서 바라보았을 때는 아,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났구나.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두 무너졌구나라고 하는 그 그러나의 절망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눈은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길에 나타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낙심으로 굳어 있었겠죠. 실망과 절망 가운데 마음은 낙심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 엠마오로 가는 길에 있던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말씀을 풀어주시죠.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의 무덤에서요, 마침내 천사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예수님의 텅 빈 무덤 가운데 슬픔과 좌절 가운데 있었던 이들에게 천사가 하는 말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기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죽음을 향하여서 다시 선포하신 새로운 시작의 선언이고 그것의 나타남이 이 부활입니다. 사람들이 끝났다고 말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요. 사람들이 끝났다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서 천사의 말을 통해서 보게 되는 부활이죠. 오늘자 날주 다른 본문, 마지막 본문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은요, 어, 매우 암울한 시대적인 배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핍박을 받습니다. 초대교회가 어, 그랬듯이요. 교회는 핍박을 받고 성도들은 흩어집니다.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던 저자 사도 요한은요, 밧모섬이라고 하는 곳에 유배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기독교가 매우 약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회는 더 이상 더 강하게 힘을 내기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시대적인 약함 가운데 기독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요, 요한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요한에게 하신 우리 주님의 선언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오늘자 날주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죽었었노라. 과거형입니다. 내가 죽었었다. 그러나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다라고 우리 주님이 요한 사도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우리 주님, 교회들 사이를 거니십니다. 그 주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지니고 계신다라고 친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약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여전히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교회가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교회를 향한 다스림은 끝이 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 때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수천 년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통하여서 친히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미 끝났다고 생각하는 너의 자리는 어디냐라고 묻습니다. 이미 끝났다고 생각하는 너의 자리는 어디냐? 여러분의 그런 자리는 어디입니까? 실패한 여러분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무너진 관계입니까? 아니면 식어버린 믿음의 자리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에 맡겨주신 지금은 어쩌면 포기해버린 사명의 자리입니까? 연약한 우리 인간들의 사람들의 눈에는 이미 끝났지만 하나님의 손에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끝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끝이 아닙니다. 스바냐 이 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돌아오라라고 이렇게 부르시는데 돌아오라고 하시는 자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 하나님은 아직 일을 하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던 그 십자가의 흔적, 그 십자가의 자리만 바라본다면 끝으로 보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십자가 너머에 있는 부활을 본다면 새로운 시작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날주 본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우리는 또 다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삶의 자리로 오늘 또 나아갑니다. 어제는 무너진 것 같았고, 어제는 끝난 것처럼 느껴졌고, 어제는 소망이 이제 더 이상 없을 것처럼 느껴졌을지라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아직 끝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새로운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실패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 눈에는 장벽이 높아 보이고, 아무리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갇혀 있었던 장사된 그 무덤의 큰 돌이 단단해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인간의 눈에 볼 때 실패할 것, 실패해서 더 이상 회복이 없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실 겁니다. 포기하는, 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 믿음을 선택하시고, 절망의 자리에서 기도를 선택하시고, 무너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 순종을 선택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일하시는 것을 여러분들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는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 어쩌면 이 새벽 기도에 나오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다시 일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일하실 그 새로운 날들을 바라보고 기대하시면서 우리 부활의 주님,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